네, 가운데 먼저 보겠습니다.
자, 손인사 부탁드려요. 네. 자, 하트 할까요? 가운데. 가운데 하트 해주세요. 가운데. 자, 오른쪽 볼까요? 오른쪽. 자, 손인사 부탁드려요. 오른쪽. 자, 하트도 부탁드릴게요. 하트. 자, 왼쪽 보실게요. 왼쪽. 자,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자, 하트도 할까요? 하트. 자, 왼쪽도 볼하트 해주세요. 볼하트. 네, 감사합니다.
네, 가운데 먼저 보겠습니다. 손인사 한번. 오른쪽 한번 보겠습니다.
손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셰프님 시그니처 포즈 주세요.
시그니처 포즈 하나 주세요. 예.
자, 왼쪽도 해주세요. 왼쪽도. 자, 손인사 해주세요. 손인사. 자, 하트 할까요? 하트. 자, 시그니처 포즈 부탁드릴게요. 왼쪽. 자, 정면도 해주세요. 정면도 시그니처 포즈. 네, 감사합니다.
네, 가운데 먼저 보겠습니다. 네, 오른쪽이요. 왼쪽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씨에프 우수상.